이렇게 씨앗을 뿌릴 때는 물을 안 줘요. 근데 요즘 하도 폭염으로 날씨가 거의 화마 수준이라 지금 물을 겸사겸사 뿌려주고 있어요. 정읍 아빠입니다. 오늘은 이 콩밭을 다 제거를 하고 이제 콩 수확이 끝났으니까 이제 쪽파 종구를 지금 심고 있습니다. 아, 보시면 이 미리미리 다 쪼개놨어요. 심으려고. 일 차로 지금 집 앞에서 심고 이제 이 차로 지금 여기 묵전 옆에다 지금 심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자갈이 좀 많아 가지고 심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어요. 그때그때 후딱후딱 해야 되는데 좀 게으름을 부렸더니까 다 못 심었네요. 이제 이걸로 시작을 해 가지고 쪽파가 가장 먼저 심습니다. 음, 배추는 제가 좀 추석에 먹기 위해서 일찍 좀 심었고요. 이제 김장 배추도 조금씩 이제 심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한 줄을 심어 놓고 저까지 좀 풀들을 다 제거한 데까지만 다 심을 거예요. 아우, 날씨가 겁나게 덥기 때문에 좀 거의 땀으로 목욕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이렇게 심고요. 이 물에 젖은 땀에 젖은 바지 보이시죠? 이렇게 해놔야지 그래도 안심이 됩니다. 아무리 바빠도. 이 배수로 이 텃밭 밑에는 물이 흐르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씨앗을 뿌릴 때는 물을 안 줘요. 근데 요즘 하도 폭염으로 날씨가 거의 화마 수준이라 지금 물을 겸사겸사 뿌려주고 있어요. 조금이라도 발아가 빨리 잘 되라고. 그리고 이제 내일 모레부터는 또 태풍 비바 때문에 잔뜩 여기에 이제 수분을 적셔 줄 것입니다. 태풍 오기 전에 미리미리 심어 놔둬야 돼요. 그래야지 이 작물이 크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냥 이대로 그냥 놔둬 버리면요, 그냥 풀밭이 돼 버려요. 그래도 사람이 손이 가니까 이 정도라도 관리가 되는 거지, 그렇지 않으면 완전 풀숲이 되는 거예요. 이 올해 처음 심은 이 묵전의 콩밭은 실패입니다. 거의 콩이 열리질 않더라고요. 뭐 거름기를, 거름기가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. 일단 일 차 실패를 했으니까 이제 이 차로 내년에는 좀 더 나아지겠죠. 뭐 처음부터 좋을 수는 없으니까 일단 마저 심겠습니다. 촬영은 잠시 중단하고요. 제가 이게 한 손으로 폰을 잡고 하는 거라 늘 이렇게 좀 멍성합니다. 그 점 이해해 주시고 잠시 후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